다제병용으로 독성이 상승한다. 약물에서 자연치료를 무시하고 만성을 이렇게 함으로써 금단 증상도 일어나고 하는데, 약의 역정요법은 병을 만성화시킨다. 원래 치료란 히포크라테스가 말한 것 같이 자연치료를 강화시켜주는 것이고, 약물요법은 증상에만 대응한다. 몸은 스스로 치료한다. 히포크라테스 100명의 명예란 자연치료는 진자를 되돌리는 인력이다. 항상성, 몸은 항상 정상으로 돌아가려고 한다. 이 점막이 엷어지면 피로리균이 증식한다. 해로움은 피로리균이 점막의 염증, 약옥균, 몸에 나쁜 균으로 장부패, 면역력이 저하한다. 위산을 억제하면 장 속의 세균이 무너져서 면역력이 저하됩니다. 인간의 장 속에는 300에서 100조 개라는 방대한 수의 장내 세균이 서식하고 있습니다. 실로 장 안에는 그래서 비피더스 등등등. 의학부에서는 치료법도 가르치지 않는다. 가이드라인을 조사해보니까 2000년 이후에 무려 600항목이 넘는 가이드라인이 작성되었다. 한 의사의 증언이다. 매년 후생노동성에서 보면 일본 현대 의료를 지배하는 정체는 가이드라인이다. 의사는 무턱대고 가이드라인을 따른다. 소화불량, 미네랄 결핍, 빈혈. 해로움은 위산을 분비를 억제하면은 그래서 소화효소를 활성화하는 펩신이나 염산이 부족해서 소화불량을 일으키고 만다고 신야씨는 말한다. 소화불량을 없애려고 먹는 위약이 소화불량을 일으킨다니 이것 또한 익살스러운 블랙 코미디다. 세 번째 해로움은 충분한 위산이 없으면 철이나 칼슘, 마그네슘 등의 미네랄 흡수가 방해를 받는다고 한다. 위궤양이나 위암 수술을 받은 환자에게 실제 예를 찾을 수 있는 것은 그들은 반드시 빈혈을 일으킨다. 왜냐하면 위를 절제해서 위산이 분비되지 않기 때문이다. 자연치료를 배우지 않은 의학고 당신을 믿을 수 있는가? 이렇게 매년 27만 명의 암 환자 학살, 현대 의사들이 매년 제산제 때문에 미균이 오래 산다. 제산제, 위장약의 첫 번째 해로움은 제산제다. 위장약에 배합된 제산제가 위산을 중화하여 산성을 억제하는 작용을 한다. 그러나 위에는 음식물과 함께 미균도 들어온다. 그 수는 300에서 4천억 개라는 방대한 수에 달한다. 우리가 대량의 미생물을 삼켜도 아무렇지 않은 것은 위장약에 포함되는 강산이 대부분의 미균을 살균하기 때문이다.
위산이 몸을 지킨 데 필요불가결한 위산을 약으로 억제하면 어떻게 될까요? 위를 통과한 미균 중에서 독성이 강한 것이 있으면 설사나 다양한 병을 일으키고 말겠지요. 위장약의 해로움은 그 밖에도 많다. 자연치료. 가르치면 의사도 약국도 밥줄도 끊긴다. 위장약이 엄청난 이런 부작용이 큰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다시 살펴보면은, 자, 아까 위장약의 그래서 해로움은 위점막이 엷어지면은 파이로리균이 증식한다. 해로움은 위점막에는 융모라는 작은 게 있는데 위산을 분비해서 위산을 억제하는 위약을 먹다 보면 융모의 기능이 저하되어 점점 짧아진다. 점막 위축. 그리고 진행될수록 위점막이 엷어져서 염증을 일으키고 또 위염으로 약해진 위는 파이로리균이나 세균의 그 온상이 되어진다. 세균의 온상. 여기서 큰 위험이 있네요. 위산 억제하면 장속의 세균 균형이 무너져서 면역력이 저하되고, 이렇게 위장약의 해악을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위장약을 먹을수록 위는 나빠진다. 이것은 100만 부를 돌파하는 베스트셀러 병에 안 걸리고 사는 법에서 신야 히로미 씨가 한 말이다. 신야 씨는 일본인은 선뜻 약을 먹습니다. 하지만 약은 모두 기본적으로 몸에 독이라는 사실을 기억하길 바랍니다. 30만 건 이상의 위장을 내시경으로 검토해서 온 세계적인 권위자이다. 베스트셀러 위장약에 노인은 약에서 멀어져라. 노인의 숨겨진 사망원인은 약이다. 노인은 약에서 멀어져라. 다무로 교수의 고발은 충격적이다. 다무로 교수는 최근 몇 년간 의사에게 치료받는 노인, 약을 잔뜩 받는 노인이 계속 증가하고 있다. 다무로 교수는 그도 노인은 약에 약하다고 말했다. 영국 외 의사는 노인에 대한 투약을 경고한다. 충분한 이유가 없는 한 어떤 약도 투약해서는 안 된다 라고 했어요. 심한 간 기능 저하가 되어지고, 그러니까요. 노인은 약에 약하다. 먹으면 안 된다. 연령별 이렇게 나이가 많아질수록 아주 약해지니까요. 적혈구수도 적어지고요. 의료 대량 학살 매년 34만 명. 후나세 씨는 과격한 제목의 저서를 많이 저술하고 있지만 만나보니 매우 온화한 성격이었다. 원래 약물은 우리에게 동물이다. 그러나 의학교육에서 효과만 강조하여 이렇게 이제 추천자가 썼네요. 현대의 90%는 잘못 멘델 존. 자, 이렇게 대해서 선생님의 책을 펼치면은 따뜻한 말투 나온다. 후나세 슌스케에서 가격한 사람이 아니라 1950년 후쿠오카현에서 참 진리를 말한 사람이네요. 70년 규슈대학 의학부를 중퇴하고 다음 해에 와세다 대학의 제1문학부에 입학, 생협의 소비자 담당의 조직부원으로 활약하고 생협 경영에도 참가하고 1986년 독립한 후에 소비자 문제와 환경 문제를 중심으로 이렇게 날카롭게 항암제로 살해당한다라는 거, 병원 가지 않고 병원 암은 낫는다, 콘크리트 역습 등등 있다. 옮긴이는 강봉수 일본어과 이렇게 약으로 낫는 병은 없다라고 했네요. 먹으면 안 된다. 의료공장의 최종 상품은 죽음이다. 멘델 존슨은 병원이 의료공장으로 타락하고 있다. 의료공장 임신하면 병원을 피하는 편이 좋다. 약을 끊으면 병이 낫는다. 고액의 성과급제, 한번 투약하면 10배로 받는다, 챙긴다. 이런 것들이 아보 교수는 조언한다. 이것은 환자의 허를 찌르는 말임에 틀림없다. 몸에 좋은 것은 모두 하고 있습니다. 물론 약도 꼬박꼬박 챙겨 먹어. 아보 교수의 시점은 180도 다르다. 약이 다양한 병을 만드는 최대의 원흉이라는 것을 수많은 임상사례에서 확신하고 있다. 미의사회 독성 정보공개에 반대하고 있다. 의사의 독성에서 그 이유를 환자와 신뢰관계가 손상되면 안 되기 때문이라고 한다. 따라서 의사는 환자에게 상당히 조심스러운 표현을 부작용을 전하든지 완전히 숨기는 것이다라고 멘델 존 박사는 말한다. 의사는 대연히 말한다. 환자가 부작용을 모두 알게 되면 약을 절대로 먹지 않는다. 멘델 존 박사는 이렇게 결론을 내린다. 의사가 지키고 있는 것은 환자 본인이 아니라 환자와의 신뢰관계이며 더군다나 그 관계는 환자에게 사실을 알리지 않음으로써 성립한다. 의사와 환자의 신뢰관계는 환자의 맹신에 의존하고 있다. 맹신이다. 가짜약은 신약 임상실험의 3분의 2는 가짜약이다 라고 했네요. 전체에서 부작용을 알면 가짜약은 3분의 2는 그렇다. 마지막 죽음의 수용소 호스피스. 멘델 박사는 현대의학이라는 악마교에 저항하는 몇 안 되는 의사다. 이래서 약성배 현대의학의 또 매상 증가 공개한다. 고혈압 나치 이상의 대량 학살이다. 훌륭한 뇌물이다. 치료 지침 이렇게 해서 끝.